그러면 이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음, 우리가 이제 이 신축 사업을 할 때 뭐 이자부터 해서 설계, 대출, 세무 이 모든 것들이 리스크인데, 일반인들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아무래도 집 한 번 지면 십 년 늦는다라는 것들을 시공 쪽에서 많이 이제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도 문제도 좀 발생되고 하는데, 이 시공사와 문제가 대체로 발생이 돼요. 어, 이게 왜 이렇게 발생이 되는 걸까요?
네네네네.
누구의 문제죠, 또 이거는?
예.
음.
이게 제가 이제 건설회사에 한 십몇 년 있고 건설사업 관리하는 거, 어, 업에도 한 십몇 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책도 한 사, 오 년 전에 책 제목이 이제 맘고생 않는 집짓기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네.
거기에 공교롭게 제가 이제 전화번호를 넣다 보니까 집 짓다가 고생하신 분들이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예, 받았는데 지금도 받고 있는데, 어, 제가 그거를 이제 쭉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떤 경우는 시공사가 이제 아주 이상한 데인 경우도 있는데, 또 어떤 경우는 어, 건축주가 왜 이렇게까지 하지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아이고, 그랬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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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한 팔 대 이 정도가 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물론 이제 계약서를 잘 써야 되고 거기에 모든 항목을 집어넣어야 되고 이렇게 얘기를 어, 할 수도 있지만, 건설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집어넣을 수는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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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집어넣을 수는 없고, 만약에 계약서를 끄집어내는 순간 거기에 안 써 있는 나머지 오백 개가 나옵니다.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이사 계약서를 맨, 이제, 어, 끄집어내서 하나하나 따진다는 거는 이제 갈 때까지 가보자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거 계약서에다가 이제 써놓는 것도 물론 방법이긴 하지만, 이제 그 전에 어느 정도 서로 얘기를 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이게 가장 큰 이유가 뭐냐, 문제가 발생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받을 거는 주고 또 줄 거는 주고 이렇게 명확하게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게 개념이 서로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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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시공사하고 건축주하고 이 개념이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건축주분들은 이 친구가 시공사가 일을 한 거는 준다, 안 한 거는 안 준다, 요렇게 딱 생각을 하시면 웬만한 건 다 풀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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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뭔가 당하는 것 같은 계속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주위에서 하도 얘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너무 겁을 먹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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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겁을 먹다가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한테 아닌 사람들한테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음. 네. 음.
아, 계약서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내가 이 돈을 줘야 되니? 말아야 되니?
음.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은 야, 계약서에 돈 더 안 주게 그 금액에 다 끝내기로 돼 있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거야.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벽이 있고 여기에 도배를 한다고 쳤을 때 도면에 그리고 내역서에 콘크리트가 있고 도배지가 바로 있어요.
그렇죠. 음. <clears throat> 음. 음.
근데 이렇게는 공사를 못 하거든요.
음.
콘크리트가 있고 미장을 하거나 아니면 석고보드를 치고 그 다음에 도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근데 얘가 도면에도 빠져 있고, 예를 들어서 도면에도 빠져 있고 내역에도 빠져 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시공사, 시공하시는 분은 어, 이거 빠져 있는데 어떻게 하죠?
음.
시공사 입장에서는 없던 거를 하니까 돈을 당연히 받아야 되는 거고, 근데 이제 건축주분은 잘 몰라요.
그렇죠. 음.
이게 도면에 있는지 없는지, 내역서에 있는지 없는지 이걸 잘 모르니까 무슨 소리예요?
음. 그렇죠.
십억에 공사 끝내기로 했잖아요.
음.
끝내주셔야죠.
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도 발생이 돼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건들을 하다 보면은 제가 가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제가 그 통역사가 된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통역사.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얘기도 들어보고 이분이 하는 얘기, 근데 이분도 나쁜 사람이 아니고 이분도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둘이서 말이 이, 이분 화, 화, 화성 외계어로 얘기하고 이제 다른 얘기 하다 보니까 서로 소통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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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건축주들 입장에서는 내 지인들한테 물어보면 <clears throat> 이제 나한테 유리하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오히려 그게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또 소송까지 가게 되면 결국 피해자는 건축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합리적으로 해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도 저기 들어가거든요.
<clears throat> 음, 맞아요.
이자와의 전쟁. 예, 여기도 공사기간이 늘어나고 하면 그 건으로 내가 얼마를 주, 뭐 시공사에서 얼마를 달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자 비용을 생각을 하게 되면 나중에 되게 되면은 손해보는 건 거-, 건축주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우리가 신축 사업을 하는 목적이 뭐 뻔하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 향상을 위해서 하는 건데, 이제 조장현 대표님께서는 많이 본인도 하셨고 또 많이 컨설팅도 하셨는데, 뭐 여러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많이 있겠지만 또 그 중에서도 주, 어, 중요한 부분 하나를 꼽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네. 네네네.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말이 있는데, 남의 골칫거리를 돈 주고 사지 마라.
음, 네. 어, 그게 어떤 뜻이죠?
그럴듯하게 포장이 돼 있긴 하지만 사실은 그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골치가 아팠던 물건이었던 거예요.
음, 어, 네.
그런데 내가 그걸 돈을 주고 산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얼마나 <laughs> 억울합니까?
음, 그렇죠.
그거하고 이제 팔 때 그리고 임대할 때 갑이 될 수 있는 거는 반드시 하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두 가지는 머릿속에 꼭 넣고 다니는 건데, 결국에는 신축 사업을 한다는 거는 판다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사업을 한다는 거는 원재료를 갖고 와서 가공을 해서 어떤 고객들이 원하는 물건을 만들어서 판다는 건데, 이 사업이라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면은 뭐가 반드시 생각이 돼야 되냐면 exit 전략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것도 한 가지가 아니고 최소 두 개 이상은 exit 전략은 갖고 있어야 된다.
음, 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빌라 중에서 이제 반지하 빌라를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서 경매로 낙찰받아서 인테리어를 해서 이제 전세를 놓고 이렇게 하, 하는 그런 경우를 제가 봤는데, 예전에 제가 이제 젊었을 때 그렇게 한번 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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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매각인 거예요.
네. 어, 엑시트 할 때.
네, 매각.
예.
Exit. 반지하 빌라를 전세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있어요.
음, 네.
그런데 반지하 빌라를 매입을 하는 사람은 실수요자는 아니라는 거죠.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실수요자는 아니고 이, 사-, 이 반지하 빌라를 매입을 하는 사람들은 투자자거든요.
그렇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월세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투자로 해서 사는 사람들인데, 투자 요즘에는 웬만하면 경매로 반지하 빌라 정도는 낙찰 받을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럼 결국에는 내가 얘를 매매로 팔려고 그러면 받아줄 사람이 없다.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어, 요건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건데, 신축 사업을 할 때도 어, 반드시 exit 전략을 미리 생각을 해 놓으시고 한 개만 하지 마시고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확보를 한 다음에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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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예. 네.
결국 우리가 사업하는 거는 사업을 이제 깔-, 깔끔하게 종료시키는 건데, 그 이제 exit라고 하잖아요.
네.
그럼 내가 이걸 어떻게 종료시킬지를 이게 안 되면 저걸로, 어, plan B, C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네.
그런 exit 전략을 미리미리 세워놓고 A가 안 됐을 때 B가, B가 안 됐을 때 C를 미리미리 계획을 시키-, 어, 세워놓은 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네.
아, 이제 대부분 일반인들은 뭐 돈이 많지 않고 해서 이제 소액으로 신축 사업을 접근하는데, 요즘에, 요즘에 대표님 보시기에 가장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분야인가요?
네. 음, 요즘에 유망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clears throat> 두 개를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건 소액으로 했을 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소액이요. 네.
예. 소액으로 했을 때 첫 번째는 서울 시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소규모 다세대 주택이 괜찮겠다.
음. 네. 음, 그래요?
예.
어.
물론 이제 금액 때문에 접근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은, 그 예를 들어서 투룸짜리를, 투룸짜리를 한 여섯 개 정도 집어넣을 수 있는 토지 한 오십 평대, 육십 평대 요 정도 되는데요.
음. 네. 네.
어, 투룸 같은 경우에 전세로 먼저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전세로 세팅을 하게 되면 거의 자기 자금이 회수가 되고 플러스 알파가 더 나옵니다.
음. 세팅해 놓으면, 음. 네. 음. 회수가 되고. 음, 네.
예, 요런 지역을 찾으셔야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투자비를 전세금으로 회수할 수 있는 지역.
예, 예.
어, 아주 그냥 땡큐네요, 그러면.
예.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에 한 몇 군데가 있는데 투룸 매매 가격이 뭐 한 삼억 팔천 정도 되는데, 어, 전세 가격이 한 삼억 오천, 육천 요 정도 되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어, 그래요. 어.
근데 요거를 그 땅값하고 비교를 해서 집어 넣어 보게 되면 거의 한 수익률로 전세로 돌렸을 때 수익률이 자기 자본 대비를 했을 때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데가 있거든요.
음. 어, 그래요.
이제 매매까지 되게 되면은 거의 뭐 한 팔, 구십 퍼센트가 될 텐데, 전세로 세팅을 해놓고 자기 자금 회수한 다음에 자기는 다음 사이트를 가서 신축 사업을 하고, 이 기존에 이제 내가 전세로 세팅을 해놨던 거는 얘는 갭 투자로 파는 거죠.
어. 음. 네. 음. 그렇죠. 다음 사업하고. 음. 음.
갭 투자로 파는데, 얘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전에 왔을 때는 제가 이 얘기를 안 했거든요.
네, 그러게요.
근데 왜 지금 말씀을 드리냐면 유월 이십일일자로 이 신축 판매업이 신축 판매업 등록을 했을 때 예전에는 주거로 사용을 하게 되면 종부세를 냈었어요.
네. 네.
그런데 주거로 사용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오 년 동안에는 종부세를 안 내게 유월 이십일일 날 부동산 관계 장관 회의에서 그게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그래요. 어.
그래서 지금은 오 년 동안은 오 년 동안은 얘를 임대를 해놔도 종부세를 안 내게 되는 거죠.
음. 어, 좋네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는 예전에 이제 신축 판매업을 등재를 하게 되면은 오 년 안에 팔아야 되는 건 있지만 전세를 놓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종부세 문제가 있다 보니까는 그게 굉장히 좀 꺼려졌었는데, 지금은 그 오 년 동안은 내가 임대를 놓으면서 그 금액을 사-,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고, 예, 맞습니다.
음, 네. 네. 시간을 벌면서 무이자 돈을 쓸 수 있는 거네요. 그죠? 어,
그리고 오 년 정도 지나면 빌라도 가격은 오르거든요.
오르죠.
예, 그러니까는 어, 전세 가격 이상으로만 팔게 되면은 자기는 exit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건 이제 exit 때문에, exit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그리고 전세가 요즘에 방 자체가 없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월세로 하다 보니까 전세는 이제 대출도 좀 잘 되고, 어, 또 찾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요 전략이 여러분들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예.
네, 당연히 오르죠. 음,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 음, 음, 네. 음, 어, 굉장히 진짜 알짜 팁인데요.
네네.
네, 그래요.
근데 여기서 이 원금 회-, 전세로 원금 회수를 하고 플러스 알파 수익을 갖고 오는 거는 다중주택 경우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음, 음, 네, 그렇죠.
예, 다중주택 같, 그러니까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릴 때 삼억 팔천이 매매 가격이고 삼억 오천 육천이 전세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음, 음, 네.
그 동네를 제가 찾아간 거예요.
음,
찾아가서 거기다 건물을 지은 거죠.
네.
그러니까 얘가 뭐 맞다 틀리다를 누구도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 동네 시세가 그러니까. 그런데 다중주택 같은 경우에는 감정을 한단 말이죠.
음,
감정을 해서 감정가가 예를 들어서 이십억이다.
네.
그런데 보증금하고 대출 금액의 합계가 이십억이 넘어간다. 그러면 물론 얘가 건설임대사업자로 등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세 보증보험을 들어야 되는 건 아닌데, 대출을 해주는 금융기관에서 그걸 이미 얘기를 해버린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음, 네.
야, 너 지금, 어, 너네가 감정가격이 이십억인데 보증금하고 대출을 합쳤더니 이십억이 넘어갔어.
음,
그래서 우리는 대출을 해줄 수가 없어.
그렇죠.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보증보험 여부와는 상관없이 금융권에서 안 해줘 버리는 거죠.
네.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풀피로 해서 전세로 맞춰서 풀피는 조금 어려운데, 예, 어려운데 다세대 주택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음, 음, 그렇군요. 아, 아주 그냥 또 중요한 팁이네요. 네.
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서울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제 다세대 주택 소규모가 좋은데, 이제 좀 어, 월세 수익, 수익률이 좀 좋은 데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음, 음. 은퇴자분들은 이제 그 현금 흐름 만들려는 분들도 많이 있죠.
네. 예, 예, 예.
그런 분들한테 이거 주요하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대가 한 오십 대 중후반이 넘어가게 되면 월세 수익이 많은 거, 예.
음, 그렇죠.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차액으로 가는 거는 한 삼, 사십 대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데, 이 땅값이 서울의 반값인데 월세는 서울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동네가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네. 어, 그래요?
찾아보십시오.
오, 야, 그럼 수익률이 꽤 좋겠네요, 여기는.
<laughs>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어, <laughs> 대박이네요.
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률이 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땅값은 서울이 한 이천만 원 다 넘어가죠.
음, 음,
이천, 이천오백, 삼천 정도 되는데, 땅값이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요 정도 되는데, 월세 수익은 서울이 천에 오십을 기준으로 하는데 찾아보시면은 뭐 오백에 팔십만 원, 원룸이 같은 사이즈에 오백에 구십만 원 요런 동네가 있어요.
음, 네. 네. 어, 그래요. 어, 허허.
예, 어딘지 제가 얘기하면은 또 신문에 나니까 <laughs> 예, 그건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그런 동네를 찾으셔가지고 어, 소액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날려져요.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매입 비용은 서울보다 훨씬 더 저렴한데 매출은 거의 비슷하니까 수익률이 확 올라가겠네요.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데서는 이제 현금 흐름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그런 데를 꼭 찾아서 하시면 노후 준비가 좀 더 원활하겠네요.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대표님도 신축 사업하고 이거에 대한 이제 매력도 많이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중요한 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
이게 또 적은 돈이 아니라 저 어느 정도 목돈이 있어야 되는데 정말 난 이거 하고 싶은데 종잣돈이 없다.
예. 네. 예. 네.
이런 분들은 그냥 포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다른 대안이 있을까요?
지금 종잣돈이 없다. 근데 종잣돈이 없다가 금액대가 뭐 삼억대에 사억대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천만 원대, 뭐 오천만 원, 뭐 일억 요 정도의 어, 종잣돈밖에 없다라고 하시면 저는 지금 추천을 하는 게 단기간에 자금을 모으려면 경매가 좋다라고 말씀을, 예, 그런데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라든가 어디서 경매에 대한 얘기는 많이 하진 않아요.
음, 음, 네, 네, 음, 네, 경매요. 어, 음, 네,
왜냐면 저 말고도 엄청난 정보들이, 예, 경매에 대해서 뭐 정보의 홍수라고 할 만큼 많기 때문에 어, 경매에 대해서는 그렇게 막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진 않는데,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뭐 아파트, 빌라 이렇게 한 가지 종목을 두고 그것만 한정해 가지고 막 그걸 찾는 게 아니고, 만약에 종잣돈이 없어서 신축하려는 그 종잣돈을 만들고 싶다, 지금 좀 돈을 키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은 아파트, 빌라, 법정지상권, 뭐 지분경매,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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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네,
뭐 유치권 이런 한계를 두지 말고 일단은 모든 거를 다 공부를 하십시오.
음,
모든 거를 다 공부를 하고 해결을 할 수 있는 그 기술들을 이제 확보를 하신 다음에 물건만 보시는 거죠.
네, 음, 물건만, 음,
예, 물건을 얘가 무슨 권리 분석상으로 문제가 있다 이- 없다 그거는 나중에 생각을 하시고 물건만 보시는 거예요.
음,
아파트든 빌라든 땅이든 공장이든 창고든 뭐 짓다 만 거든 뭐 이런 거를 가리지 마시고 물건만 보신 다음에 이 물건이 정말 괜찮다, 내가 매입을 했을 때 수익이 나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내가 여태까지 공부했던 그 기술 중에서 그게 법정지상권일 수도 있고 뭐 선순위 뭐 임차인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갖다가 쓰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네, 어,
요런 방식으로 경매를 공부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경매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냥 단순하게 아파트 경매 뭐 몇 건 낙, 낙찰받았다는 아무 중요한 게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예, 낙, 축 낙찰 이거 안 됩니다.
음,
낙찰을 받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로 얼마를 내가 수익을 갖고 왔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종류를 가리지 말고 일단 물건만 보고 내가 갖다 쓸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기술들을 먼저 공부를 하시고 물건 위주로 가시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그래요. 지금 이제 내가 목돈이 없다면 신축 사업을 당장 시작은 못하지만 이제 소액 경매로 해서 남들이 좀 꺼리는 거 좀 공부를 해야겠죠. 어, 그렇게 해서 어, 가리지 말고 공부를 해서 준비가 되면 이제 바로 또 접목시키는 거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해서 뭐 단순히 이제 경매 투자자가 아니라 그게 또 쌓이면 경매 전문가로 대표님처럼 강의도 하고 컨설팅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또 이렇게 해서 돈 벌고, 또 벌면 또 신축 사업으로 와서 네.
예.
또 열심히 해서 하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전문가로 컨설팅도 하고 상담도 하고 강의도 하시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배우고 계시지만 어느 순간에는 어, 거꾸로 이렇게 조장현 대표님처럼 옆에 서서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전문가로 나설 수도 있거든요. 그것까지 목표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엄청나게 어려운 학문도 아니잖아요, 부동산이. 그죠?
예, 맞습니다.
네.
예.
누구든지 충분히 해낼 수 있으니까요. 세상 탓, 남 탓 <laughs> 하지 마시고 어, 지금부터 이제 준비하셔서 우리가 백 세 시대까지 살기 때문에 참 오래 살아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오십 대, 육십 대 은퇴하셔도 정말 웬만한 부자 아니면 내가 백 살까지 견뎌낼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그냥 오는 돈은 없다는 거죠.
음, 음, 네.
예.
<laughs> 네.
그냥 오는 돈은 없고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공부 열심히 하고 시간을 투자를 했을 때 그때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의 수익이 생긴다.
음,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예, 그 말씀.
그래서 이제 우리 조장현 대표님이 우리 인클에서도 강의하고 있으니까요.
예.
어, 한번 가서 보십시오. 또 우리 조장현 대표님이 지금 어, 신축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셨는데 또 경매 전문가이기도 해서요.
네.
그래서 어, 여러분도 어, 우리 조 대표님처럼 일 년 뒤, 이 년 뒤에는 또 신축 전문가, 또 경매 전문가라 해서 나도 벌지만 타인들에게도 이렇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어, 사람이 된다고 하면 어, 얼마나 좋겠습니까? 충분히 해낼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꼭 공부하셔서 목표를 두세요. 나도 지금은 나를 위해서 살지만 일 년, 이 년 뒤에는 타인을 위해서 한번 좋은 영향력을 펼치며 살아보겠다. 너무너무 멋진 삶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저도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